얼굴 보니까 꼴리. 뭐가 널 게 만든 거야? 윤석열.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두두 섹시 섹시. 아니 진짜 왜 이렇게들 급정을 하는 거야? 누나 17일 자리 비워. 누나 17일 자리 비우라고 했어. 이건 진짜 개무섭잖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장난 아닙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내 방송에 강퇴당하는 인간들이 참 많습니다. 반성하는 거 봐서 풀어주려면 풀어줄까 싶은, 그래서 좀 가지고 와봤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치지직을 온 지 지금 8, 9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패자부활전을 아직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콘텐츠입니다.
영구밴 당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보고 배우겠습니다.
이진나. 첫 번째 분입니다. 자, 어떤 채팅을 쳤는지. 사람은 안 변해. 믿는 사람이 거의 없네. 이 새끼 쉽게 방송하려 하네. 노쇼 맘대로 하겠네. 노쇼하면 바니걸 무조건 걸어라. 깔끔하게 바니걸 걸자. 아무도 신뢰 안 하는 분위기 어쩔. 또 간신들 우쭈쭈 해겠지 뭐. 라고 하셨는데 열심히 긁으셨네요.
이 사람은 일주일에 돈에 10만원 이상 하고 마지막 말 안 했으면 행 안 당했다.
그건 맞지. 어. 만약에 또 간신들 우쭈쭈 해겠지 뭐 이거를 후원하면서 했으면은 강퇴 안 당하죠. 감사하죠. 어. 내가 간신들 보고 닥치라 그랬겠지 뭐. 이분이 보내주신 반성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에서 아프리카 그리고 치지직까지 이렇게 찾아는 오지만 솔직히 지각과 노쇼 때문에 빡친 게 많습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지요! 차라리 앞으로 안 그러겠다는 다짐 방송은 아예 안 했으면 좋겠네요!
쌍욕한 것도 아니고 제법 오래되고 당해본 애청자 입장에서는 능히 할 수 있는 채팅입니다. 앞으로 구미가 그 다짐을 지킬 수 있다고 확신한다면 저에 대한 제한 해제 안 해주셔도 됩니다.
이게 반성문? 아직 화가 머리끝까지 나 있는데.
아니 나한테 역으로 <laughs> 이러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무료로 알뜰살뜰 그 한 수 배웠습니다.
아 진짜 알뜰살뜰하게 긁던 거 존나 열받네.
근데 틀린 말은 하나도 없음.
근데 지각을 한 건 잘못이 맞고 고치는 게 맞죠. 뭐 이 마음은 알겠어. 맨날 맨날 챙겨보는 시청자 입장에서 스트리머가 지각하면 빡칠 수 있죠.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 에휴 또 간신들 또 우쭈쭈 해주겠지 뭐. 계속 그래서 이렇게 채팅을 치면 방송 진행이 안 돼요. 그리고 이거는 반성문이에요. 이 새끼야. 반성문에다가 이렇게 쓰면은 제가 해제를 해드리기가 조금 싫네요. 네, 그건 이해합니다.
해제해주고 다시 지각 맛을 보여주면 어떨까?
<laughs> 괜찮은데? 노력이라도 하겠다.
아니 뭐 지각 노쇼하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럴 수도 있지.
이 말을 하는 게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넘 심했네요. 용서하지 맙시다 구미짱.
근데 듣다 보니까 니네가 지금 나 조리돌림 하는 것 같은데 맞나요?
까보니까 좀 이상한데?
저걸 왜 풀어줌? 어차피 2025년 2월까지 지각 이슈로 말 나오는데 걍 계속 영구 차단하죠.
<laughs> 야, 근데 나도 지각을 맨날 하진 않아. 근데
좀 봐줘라 스한발놈들아. 서해안에서 날개 두 개로 기어오는데 얼마나 힘들었겠냐.
아, 알겠다고 이 들아.
되는데 매번 얼마나 힘들겠냐.
지금 니네가 지금 내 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좀 봐줘라.
편을 들어주는 거야 아니면 돌려 까는 거야 이 들아. 알겠다고요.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지각을 할 예정이라서요. 다음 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마을 입장 90초 전 사람이 할 수 있나? 강심장 구미 지리긴 한다. 크키키키 욕 난리 났다. 키키키. 이거 뭐 약간 켜낭하는 게임 하고 있나봐. 돌 좀 상냥하게 대해줘. 어? 개잘해. 운빨은 좋네. 굴러 떨어져 버려라라라. 당한 맹분구미. 얼굴 보니까 꼴린. 아니 잘 가다가 왜 갑자기 꼴린다고 하는 거야? 뭐가 널 꼴리게 만든 거야 갑자기. 아무리 봐도 너무 괜찮은 거야 채팅이. 내가 혹시 잘못 눌러서 강퇴당했나? 싶었는데 마지막 말이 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반성문 한번 봅시다. 아무 생각 없이 꼴린다라는 <laughs> 말을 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난다면 제가 방송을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저를 한 번만 믿어주십시오.
급발전 금지금지.
아, 급발진이 아니라 급발진이야. <laughs>
아니 근데 구미짱 보고 꼴린다는 것만으로 나라 팔아먹은 급 대역죄이긴 한데 이걸 풀어줘야 하나?
개순 씨 지금 강퇴당하고 싶으세요?
끌린다. 옷주름 패티시 있는 애들은 땅바닥 뛰어다니는 지렁이 보고 흥분함.
아이 개! 야! 강퇴당하고 싶냐?
진짜 순수하게 얼굴만 보고 이 정도면 거의 찐 사랑 아니냐.
사람마다 취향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뭔 찐사랑이고 나발이고 그럴 수 있는 거지 사람이. 아, 요 정도는 제가 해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미 존나 이뻐 보이는데 비정상인가요? 꼬진스 키키키. 이거 시짐 침착맨 <laughs> 윤석열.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강퇴당한 애들 다. 아니 나 머릿속이 궁금해. 너를 누가 이렇게 만들었니? 방송 잘 보다가 왜 누가 네 머릿속에 갑자기 이 단어를 생각나게 만들었니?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이게 반성문이요. 진심이 느껴져야 돼요. 진심이. 약간 뭐랄까? 막 나쁜 짓 해놓고 응 미안해? 약간 요런 느낌? 이기 때문에 꺼져! 석궁막 잘 맞으면 계속 만남. 이쁘네. 오늘 이쁜 듯 오늘 이쁜 듯 환불기기 35 아님 윤석열 나이? 이거는 요 정도는 괜찮아. 윤석열 나이, 만 나이 뭐 이런 얘기는 많이 하니까. 김영삼, 김종필, 김대중.
죄송합니다. 아, 이 한마디로 정리하기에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 구미 머리 뭐야 너무 귀엽다. 구미도 마크 고수 될 수 있다고. 주름 뭐 누드 섹시 섹시. 아니 진짜 왜 이렇게들 급발을 하는 거야? 아니 무슨 앞뒤 맥락도 없이 갑자기 채팅해. 누드 섹시 섹시 이런 채팅을 왜 쳐요?
왜 와이를 빼먹었니? 크크크크.
죄송합니다. 너무 짧기 때문에 이것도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려주고 말로 받는 거예요.
근데 굳이
메시지 7개밖에 안 보냈는데 임시 제한 한 번 당하고 영구밴 한 번 당하기가 되게 쉽지 않은데 이거 미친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내역입니다.
YPSL 로스마 비싼 로고 YSL 셀로랑 나의 교복모를 입던 새끼들의 핏은 YPSL 로스마 비싼 로고 YSL 셀로랑 나의 교복모를 입던 새끼들의 핏은 YPSL 6 14103.
개 뭐라 썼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떠한 변명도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고. 아니 씨 근데 채팅만 보면 미친놈이에요. 아니 반성문 <laughs> 너무 정상이야.
이분 이중인격자 같습니다. 같습니다.
<laughs> 아니 내 말이 이중인격이야. 이 정도면. 반성문 이 정도면 100점이에요. 자기 객관화가 너무 잘 돼 있어. 속는 셈 치고 해제시켜드립시다. 한 번만 믿어보자. 메시지 21개 밖에 안 됐는데 영구밴을 당하셨어요. 아 진짜 대충 봐줘. 팬아트 봐줘. 팬아트 내 거 좀 팬아트 제발. 팬아트 제발. 구미야 진짜 봐주면 10,000원 줄게. 팬아트 팬아트 모나리자 뽀고핀 그림 봐줘. 모나리자 구미 <laughs> 그림 봐줘. 닥쳐. 아니 씨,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갑자기 닥치라고 해요.
마지막은 본인이 본인한테 한 말이.
야, 지 혼자 개 시끄럽게 하다가 이거 본인한테 한 말 아니냐? 야, 한번 반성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순간 빡쳐서 그런 것 같습니다.
크크크크.
아, 네가 왜 빡쳐? 빡쳐도 욕을 하면 안 되죠. 아, 심지어 팬아트 봐달라는 얘기를 사실 이렇게까지 여러 차례 얘기하면 내가 이미 그 채팅을 봤어. 봤는데 그냥 이 대화 흐름상 저 팬아트 얘기를 꺼낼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가 못 본 척하는 거거든요? 근데 말을 안 하는 건 네가 나 사회성이 없기 때문이야. 여러 번 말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방해가 된다.
내가 가지지 못하면 부셔버리겠.
그래도 반성문은 잘 썼지만 이것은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잼민아 학교 좀 더 다니고 오렴. 자, 13년생 이쁜 잼민이님. 저 어제 몰폰하면서 님 방송 봄. 키키키. 이건 자는 게 아니다 생각하면 어느새 잠들어 있음. 아, 이거 그땐가 보네. 노방종할 때 잠방할 때 같은데? 근데 사실 아직까지는 뭐 사실 그렇게 문제가 될 것 같은 그런 채팅은 없는데? 구미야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언니 나 채팅 참여가 자꾸 제한됐대. 구미야 너무 잠 이야기만 하는 거 아니야? 어? 왜 강퇴당했지?
13년생 닉네임 보고 반말했다고 강퇴한 건가?
아니야. 죄송해요. 입 닥칠 테니까 풀어줘요.
속보 스트리머 뽀구미 2013년생 어린아이 꿈을 강태로 짓밟아 파문.
불쌍해 유유유유.
아니 죄송해요. 입 닥칠 테니까 풀어줘요가 존나 웃기네. 넌 웃겨서 허락.
크크.
구미야, 우리 엄마가 아코디언 기운이 안 좋대. 내 말 좀 듣고 빨리 방송 끄고 집 가 제발. 나 무서워. 나 무서워서 강퇴시켰나? 구미야 제발 빨리 집 가라고. 제발 구미야 집 가라고. 구미야 제발 집에 가줘. 아니 누나 진짜 말 믿어줘. 강퇴해도 괜찮아. 강퇴해도 괜찮으니까 제발 빨리 집에 가라는 게 존나 무서운데?
밥 호러가 됐나어.
씨발 이건 존나 무섭게 하네. 야 1월 17일 뭐야?
이분.
나 17일에 방송 안 켰어 실제로. 누나 17일 자리 비워. 누나 17일 자리 비우라고 했어. 누나 좀 봐. 기운이 안 좋네.
저건 옷.
아니 이건 진짜 개무섭잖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장난 아닙니다. 진짜. 정말 진심으로 걱정해줘서 이렇게 말한 건 알겠어. 그러니까 잘못은 아니야.
드드드드드.
약간 도배성이긴 한데 정말 알려야 하는 사실이었으면 그럴 수 있잖아.
야이씨.
그러니까 이게 악의가 있는 게 아니라서 해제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더 문제는 뭐냐면요. 얘를 해제시켜주면 <laughs> 저거 보일 때마다 할 거 아니야.
뽀구미 맥심 경매가보다 훨씬 비싸게 주고 사고 싶다.
그럼 나 맨날 방송 무서워서 못하잖아.
근데 방송은 귀신 나와야 더 잘 되는 거 아님?
잘못한 게 크게 있지 않은데 맨날 와서 그런 말 할 거 생각하니까 나는 좀 무서워서 거절할게요.
귀신은
저는 이렇게 패자부활전을 진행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조금 착한 것 같거든요. 너무 심각한 경우만 빼면은 거의 다 해제를 해드렸기 때문에 너무 착하기 때문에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저거 지금 커버 아래 쓴 거 원래 구미님 지금 방송방에 신기하네.
이렇게 착한 스트리머 찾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 찾으신 거거든요. 지금 찾으신 거기 때문에 구독을 누르세요.
막, 자 여러분 오늘의 결론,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다. 끝.
아 근데 진짜 강퇴당한 사유가 진짜 별의별 게 너무 많다.
무서워 무서워서 나갔다 들어올 정도 유유.
생무새, 윤석열 무새, 응? 그리고 이젠 귀신 무새. 진짜 미치겠네.
야 거절 가자. 사람의 미신만 믿고 가는 건 아니잖아.